자, 시작한다 얘들아. 함수의 첫 번째 시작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무너지기 시작하면 뒤에 헷갈린다. 알았지? 자, 처음부터 명확하게 잡자. 자, 일단은 우리가 요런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 지금부터 우리가 함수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집합을 활용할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자. 자, 우리 어떤 x라는 집합이 주어졌다고 생각을 해볼게. 됐지? 뭐 엑스 원이 있고 엑스 투가 있고 뭐 엑스 쓰리. 자, 예를 들 거니까 그냥 한 세 개 정도 있다고 해보자.
네.
자, 그리고 y라는 집합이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와이 원이라는 원소가 있고 와이 투라는 원소가 있고 와이 쓰리라는 원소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이랬을 때 우리가 x의 원소를 y의 원소랑 짝지어주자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됐지? x랑 y의 원소를 짝지어 볼게. 자, 그러면 뭐 이런 소리야. 예를 들어서 자, 엑스 원이 여기 있고 엑스 투가 있고 여기에 엑스 쓰리가 있고, 자, 여기에 와이 원이 있고 여기에 와이 투가 있고 여기에 와이 쓰리가 있을 때, 됐니?
네.
짝지을 거야. 됐어?
네.
아무렇게나 막 하면 돼. 자, 뭐 얘는 얘랑 얘랑 연결할 거고, 뭐 얘는 얘랑 연결할 거고, 뭐 얘는 얘랑 연결할 거고, 뭐 엑스 쓰리는 연결 안 하고 싶어 나는. 됐지? 자, 이런 식으로 짝 지어줬을 때 이러한 관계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대응이라고 불러줄 거야, 일단. 됐지? X의 원소랑 Y의 원소를 그냥 니네 맘대로 아무렇게나 짝 지어주면 그런 걸 대응이라고 불러줘. 됐지? 자, 그러면 우리 결론부터 얘기해보자. 저거는 함수냐? 저런 대응 관계는 함수야?
아닙니다.
아니지. 우리가 함수를 배울 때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잖아. 함수는 뭐라 그랬냐면 x를 집어넣었을 때 y가 몇 개 나와야 돼?
한 개.
한 개만 나와야 돼. 그지? 근데 봐봐. 엑스 원이 몇 군데로 대응이 돼 있어?
세, 두 군데.
엑스 원이 두 군데로 대응이 되어 있지. 저런 관계는 당연히 함수가 아니겠지.
안 됩니다.
그지? 자, 그러면 수많은 대응 중에서, 됐지? 엑스 원에 오직 한 개의 y값을 대응시킨 것. 됐지?
네.
그러한 대응 관계를 우리는 앞으로 함수라고 불러줄게.
함수.
논리되니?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논리되지? 자, 그러면 봐봐봐. 예를 들어서 그럼 요건 함수가 아니니까 얘를 이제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보자. 자, 그러면 얘가 뭐 와이 투로 가고 얘도 와이 투로 갈 거야. 그리고 얘는 와이 쓰리로 갈 거야. 그럼 이건 함수가 맞니?
아니요.
하나 맞는 겁니다.
이건 함수가 맞아?
웁스.
자, 얘들아, 함수는 함수는 그런 거 같은 거야. 너네 그 뭐냐 뭐냐 아이씨, 그거로는 예를 들면 안 되는데. 소개팅을 한다고 쳐봐. 됐어? 소개팅을 한다고 쳐봐. 야, 남자가 여자 두 명 골라도 돼?
안 돼요.
안 될 거 아니야.
네.
나는 얘도 마음에 들고 얘도 마음에 들고 그건 안 되잖아. 한 명만 골라야 될 거 아니야. 한 명만. 이해되지?
네.
이해되지? 근데 제한을 안 주면 그건 대응인 거고, 알았지?
네.
혼자서 세 명 다 골라도 돼. 그건 대응인 거야. 근데 무조건 한 명에 한 명만 고르자라고 약속을 하면 그건 함수라고.
아,
이해돼?
네.
자, 그러면 봐봐. 물론 실생활에서는 안 고를 수도 있지. 마음에 드는 애가 없을 수도 있잖아. 근데 무조건 한 명만 고르자라는 거야.
네.
알았지? 그런데 그러면 야, 여자 입장에서는 몰표 받아도 상관은 없잖아.
네. 나는 솔로네요.
그렇잖아. 몰표 받아도 상관없잖아. 됐어? 자, 그러니까 이거는 Y가 몇 개를 받았어? 두 개를 받았지? 상관없다고. 받는 거 입장은 중요하지 않다고.
인기네요.
주는 애들이 뭐만 주면 돼? 각각 하나씩만 선택하면 돼. 그건 함수야. 알았지?
네.
이걸 함수라고 불러? 이렇게 가는 관계를 여기까지 이해돼? 뭔 소린지? 자, 그러면 얘가 선택을 안 한 건 실생활에선 가능하지만 함수라고 부르진 않는다. 알았지? 선택은 무조건 해야 돼.
그럼 대응인 거예요, 그게.
이렇게 되면 대응인 거지. 이건 함수가 아닌 거지. 근데 어차피 대응은 머릿속에서 잊어도 돼. 안 나와. 알았지? 대응은 안 나와. 그냥 함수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대응을 쓰기 때문에 그냥 설명한 것뿐이야.
네.
대응은 잊어도 상관없어, 지금부터. 자, 그래서 요렇게 되면 함수가 된다. 됐지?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문제 없니? 자, 그랬을 때, 자, 봐봐봐. 그랬을 때 요집합 있지, 요집합. 화살표를 주는 애들. 이런 걸 X집합이라고 잡고, 자, 이런 애들 있지, 이런 애들 화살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애들을 Y집합이라고 잡았을 때. 됐지? 자, 이 함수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보낼 거냐면, 자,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함수라고 불러준다. 됐니?
네.
X에 있는 얘를 Y에 대응시켰다는 소리야. 그랬을 때 이 X 집합을 우리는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정의역이라고 불러줄 거야. 정의역. 자, 화살표를 주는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돼.
정비.
됐어?
네.
자, Y 집합을 앞으로 우리는 공역이라고 불러줄 거야.
네.
후보야, 후보. 알았지? 받을 후보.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관계의 함수를 봐보자.
네.
봐봐. 화살표를 실제로 받은 얘는 누구랑 누구야?
Y.
와이 투, 와이.
와이 투랑 와이 쓰리지.
네.
이렇게 실제로 받은 애들 있지, 받은 애들.
네.
네.
이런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치역이라고 불러줄 거야.
됐지?
네.
얘네들은 후보, 후보, 받을 가능성이 있는 애들, 치역은 어떤 애들? 실제로 받은 애들.
아, 예.
이해되지?
네.
됐지? 정역은 주는 애들, 공역은 받을 가능성이 있는 애들, 치역은 받은 애들. 됐지? 자, 그럼 봐봐. 그럼 봐봐. 요거까지 이해하면 끝났어. 자, y는 x 더하기 일 함수 맞니? 지금은 함수 맞지? 그치? 자, 그런데 이 함수를 내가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적어줄 거고, 됐지? x는 일, 이, 삼이고 y는 일, 이, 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이건 함수가 되니? 이건 함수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적어주면. 안 되는 이유가 뭐지?
똑같아서. 뭘 똑같?
아니, 똑같은 건 상관없어?
그건 상관없어.
응, 똑같은 건 상관없어. 자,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봐봐. 일을 넣어봐. 어디로 가야 돼? 이로 가야 돼. 지금은 일은 이로 간단 말이야. 이렇게.
네.
이를 넣어봐. 어디로 가야 돼? 삼으로 가야지. 이는 삼으로 대응을 시킨단 말이야. 삼 넣으면 어디로 가야 돼?
아, 없어요.
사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얘가 갈 곳이 없어진다고. 그럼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 알았지? 판단되지?
예.
판단되지? 자, 그러면 이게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냥 얘를 우리가 실수 전체로 봤을 때 얘의 치역이 됐지? 그러니까 일과 이와 삼을 넣었을 때의 함수값들이 어디에 없어서? y에 없어서 함수가 아닌 거라고 얘는. 이해되니?
네.
무슨 소린지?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성질이 생겨야 되냐면 여기서 치역이라는 건, 자, 함수값의 집합은, 알았지? 무조건 공역에 있어야 된다는 소리지. 예, 부분 집합이 돼야 돼, 무조건. 됐어? 요것도 논리 되지? 왜 그런지. 이해되지? 됐지? 자, 요 내용까지 일단 잡아 놓을게. 여기까지 다 설명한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됐니? 자, 그 다음 마지막. 서로 같은 함수 한번 가보자. 자, 그러면 봐봐봐. 자, 봐봐, 봐봐, 봐봐. 논리를 잘 생각해봐. 자, 에프엑스를 자, x라는 함수라고 줄게, 내가. 자, 지엑스를 x분의 x제곱이라고 줄게. 됐니? 자, 그러면 요 지엑스 계산해봐. 어떻게 돼? 약분하면? 약분하면 x가 나오지.
네.
자, 그러면 f랑 g는 똑같은 함수니?
네.
가?
아니죠.
아니? 아, 내가 보통 아니니까 물어보는 거야.
예.
아니지.
대체?
아닙니다.
아니니까.
왜 아닐까?
저 x 제곱이 있어요.
자, 왜 아닐까? 왜 아닐까?
제곱.
뭔가 달라서.
자, 왜 아닐까? 뭐가 다를까? 자, 봐봐.
F랑 G가 달라요.
여기, 자, 여기 일 넣어봐, 일.
예.
일. 얘를 넣으면 일분의 일의 제곱 일. 문제 없지?
아,
이 넣어봐, 이. 여기 이 넣어봐, 이분의 이의 제곱 이.
아,
문제 없지?
네.
여기 삼 넣어봐, 삼. 삼분의 삼의 제곱 삼. 됐지?
네.
자, 뭘 넣어도 다 똑같이 나오는데 왜 다른 함수일까?
나오는 경로랑 달라서.
F랑 G랑 스펠링이 달라요.
이거는 예, 예.
경로가 달라서.
분수 분수로 나와서
어, 분수로 나와서 해서 조금만 더 확장해봐. 자, 분수에서 우리가 분모에 뭐가 못 들어가지?
분수에
영.
영이 못 들어가지. 봐봐. 여기 영 넣으면 문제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여긴 영 넣을 수 있어 없어? 야, 영분의 영이라는 숫자가 있니?
아니요.
없지. 자, 두 개가 다른 함수가 돼. 왜 다르냐면 여기는 영을 넣을 수 있는데 여긴 영을 넣을 수 없어서. 자, 다시 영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건 정의역상에 영이 있다는 소리야, 얘는.
네.
근데 여긴 영을 넣을 수가 없으니까 정의역상에 영이 있어 없어? 없어. 이해돼?
네.
자, 그래서 두 함수가 일단 같으려면은 넣을 수 있는 x값이 똑같이 생겨야 돼. 됐니?
네.
자, 그래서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가 서로 같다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알았지? 넣을 수 있는 x값이 일단 똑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첫 번째, 정의역이 같아야 된다. 자, 논리돼?
네.
그래서 정의역이 같아야 돼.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연히 뭐가 같아야 될 것 같아?
치요.
똑같이 일 넣으면 일이 나올 거고 이 넣으면 이가 나올 거고 똑같이 삼 넣으면 삼이 나와야 되지.
네.
그러니까 에프 일과 지의 일이 똑같아야 되고 에프 이랑 지의 이가 똑같아야 되고 에프 삼과 지의 삼이 똑같아야 되지.
네.
자, 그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대응 관계가 같다라고 불러. 동일한 x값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똑같이 나와야 돼.
네.
이해돼?
네.
두 번째, 대응 관계가 같아야 돼. 뭔 소리냐면 정의역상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정의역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라고 잡으면 a라고 잡을까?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알았지? f에다가 내가 a를 넣은 계산 결과와 g에다가 a를 넣은 계산 결과가 서로 같아야 돼. 예? 이해하지? 자, 그러면 봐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절대값 x라고 주고 지엑스를 내가 x의 제곱이라고 줘보자. 됐지? 정의역이 한정되지 않으면 두 개는 당연히 다른 함수지. 여기에 이를 넣은 거랑 여기 이를 넣은 게 다르니까. 그치? 그런데 둘 다 내가 정의역을 마일, 영, 일로 이렇게 픽스를 해버리면 됐니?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몇 나와?
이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똑같지? 영 넣으면 영, 영 넣으면 영 똑같지?
네.
일 넣으면 일, 일 넣으면 일 똑같지? 그러면은 두 개는 어떤 함수가 된다?
아,
같은 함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니? 됐지? 자, 그러면 요게 이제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자, 한번 살펴보자.
자, 보자. F는 x에서 y로의 함수인 상황인데 x라는 집합을 지금 영과 일과 이라고 줬고, 자, y라는 집합을 영, 일, 이, 삼이라고 준 상황이다. 됐지?
네.
함수인 것을 찾아보래. 자, 기역부터 보자. X를 어디에 대응시키제? x 마이너스 일에 대응시키제. 됐지?
네.
자, x에 넣을 수 있는 숫자는 누구랑 누구랑 누구야 지금?
영, 일, 이.
영, 일, 이인 거야. 영, 일, 이가 정의역인 거니까.
네.
자, 그러면 x에 영을 넣었어 내가. 그러면 얘는 어디로 대응해야 돼? 영 빼기 일인 마이너스 일로 대응을 시키라는 소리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공역상에 있어 없어?
네. 없습니다.
없으니까 영이 갈 곳이 없는 거지.
네.
그럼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아닙니다.
됐어? 자, 그러면 니은 봐봐. 자, x를 절대값 x 빼기 일로 대응시키지. 영은 그러면 어디로 대응하자는 소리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니까 일로 대응하자는 소리지. 맞니?
네.
자, 일 있어 없어? 있어. 요거까지는 문제가 없어. 자, 그다음에 일 해보자. 일. 일 넣으면 일 빼기 일 몇이니까? 영이니까 얘 영으로 대응하자는 소리지.
네.
이것도 되지.
네.
자, 이 넣어보자. 이. 이 넣으면 몇 나와? 이 빼기 일. 일. 일로 대응하자는 소리지.
네.
자, 이거 함수 돼, 안 돼?
됩니다.
이건 되는 거야. 됐니?
네.
자, 다음 디귿 보자. x를 x제곱으로 보내보재. 자, 영은 영으로 가야 되고 일은 일로 가야 되고 이는 사로 가야 되지. 함수 돼, 안 돼?
됩니다.
안 되지. 사가 없으니까.
아니,
그치? 사가 없으니까. 자, 마지막 리을. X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계산은 빨리빨리 할게. 영은 일로 가야 되고 일은 영으로 가야 되고 이는 일로 가야 되지. 요거는 함수가 되겠지, 그지?
돼요.
자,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만 함수가 된다. 문제 없니?
네.
응. 자, 해봐. 일 다시 일 번. 자, 이 번 볼게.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집합 x가 다음과 같이 주어진대. x바 일부터 x가 칠까지인데 x는 자연수. 자, 이렇게 주어질 거래.
네.
그러면 x라는 얘는 결국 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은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인 거지? 맞지? 자, 그래서 x라는 집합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가 주어지겠다. 됐니?
네.
자, 그런데 x를 뭐로 한대? 정의역으로 한대. 됐지? 자, 그러면 다시 얘를 정의역으로 한다라는 건 x에 누구만 넣자? 우리는 일, 이, 삼, 사, 오, 육만 넣으면 된다.
네.
맞지? 일, 이, 삼, 사, 오, 육밖에 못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런데 에프엑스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x 빼기 삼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대. x가 홀수. 그리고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고 돼 있어. x가 자연수.
자, 아니, x가 자연수, 짝수. 자, 그랬을 때 뭐래? 최종적으로 치역을 구하자. 됐지? 자, 치역은 뭘 적자라는 소리니까 함수값을 전부 다 적어주자는 소리니까. 됐지? 자, 치역은 주로 i라고 적는다. 됐니?
네.
어, 그냥 기억해놔. 많이 쓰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는 에프 일을 구해보고 에프의 이도 구해보고 에프의 삼도 구해보고 에프의 사도 구해보고 에프의 오도 구해보고 에프의 육도 구해보자. 요게 치역이 된다. 이 소리가 되겠지?
네.
자, 에프 일부터 구해볼까? 자, 봐봐. 우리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알았지? 나눠져 있는 경우는 뒤를, 만, 뒤를 먼저 보는 거야. 알았지? 뒤를 먼저 봐서 봐봐. x가 일이라는 건 에프 일이라는 건 x에 일 넣자는 소리잖아. 근데 일은 홀수야 짝수야? 홀수니까 위의 규칙을 따라야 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일을 여기에 넣자는 소리인 거야. 알았지? 그럼 몇이 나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값을 갖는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자, 에프 이를 구하고 싶어. 이가 뭐니까?
짝수.
짝수니까 위에 넣을 거야? 아래 넣을 거야?
아래.
아래 넣을 거야. 그럼 아래 넣어주면 몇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 얘는 마이너스 일로 수렴한, 일, 일로 가는 얘가 되는 거고.
예.
자, 그 다음에 삼 봐보자. 삼은 홀수니까 위에다 넣으면 되지?
네.
영이 나올 거고. 사는 짝수니까 밑에 넣으면 되지?
네.
마이너스 삼, 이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오는 홀수니까 위에 넣으면 되지? 이가 나올 거고. 육은 짝수니까 밑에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지. 됐니?
네.
그래서 이게 뭐가 된다? 치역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인 거야. 모든 함수값을 다 적어주면 돼. 그게 치역이다. 자, 해보자. 일, 이, 삼 번. 자, 삼 번 보자. 자, 집합 X 일과 삼을 정의역으로 하고 있대. 자, 이게 정의역이래. 그러면 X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일과 삼밖에 없다라는 소리야, 지금. 자, 그런데 에프엑스는 지금 에이엑스라고 주어져 있고 지엑스는 엑스제곱 더하기 비라고 주어져 있을 때, 자, 뭐 해야 된대? F랑 G가 서로 같은 함수가 돼야 된대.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X에 넣을 건 어차피 일과 삼밖에 없으니까, 맞아? 여기 일 넣은 거랑 여기 일 넣은 게 어때야 되고 서로 같아야 할 거고, F에 삼 넣고 G에 삼 넣은 게 어때야 되고 서로 같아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두 개가 같은 함수가 되는 거지.
예.
됐지? 자, 그러면 일 넣어보자. A는 일 넣으면 일 더하기 B다. 이 소리가 될 거고, 됐지? 삼 넣어주면 삼 에이는 구 더하기 B다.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개 모으면 연립하면 끝나겠지. 됐지? 자, B가 A 빼기 일이니까 여기다 A 빼기 일 넣어주면 삼 에이는 구 더하기 A 빼기 일 이렇게 잡힌다는 소리고, 그러면 이 에이가 팔이라는 소리니까 A가 사일 거고, 사 집어넣으면 b는 삼 나오겠지? 그래서 a가 사고 b가 삼이면 두 개는 같은 함수가 된다. 별거 없지? 음. 자, 해볼게. 일, 이, 삼 번. 자, 삼 번 본다. 자, 봐봐. 이런 논리야. 볼게. f의 x가 지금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돼 있고 gx라는 함수가 x세제곱 마이너스 x가 되는데 f랑 g가 같아야 된대. 됐지? 자, f랑 g가 같게 만들어주는 정의역의 개수를 구하시오가 최종적인 문제야. 맞지? 자, 그러면 일단 봐봐봐. 두 함수가 같으려면 뭐가 같아야 돼? 대응하고 있는 관계가 같아야 되거든? 한마디로 여, 얘랑 얘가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 돼, 기본적으로. 이해되니?
네.
얘랑 얘가 같아야 돼. 자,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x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랑 요렇게 일단 같게 만들어주는 x값만을 정의역으로 가져야 돼.
네.
이해돼? 됐지? 자, 그럼 이걸 풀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영이다. 이걸 풀어주면 되지.
네.
맞지? 삼 차 방정식 풀자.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이 잡힐 거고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빼기 이 잡혀서 는 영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x 빼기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x 빼기 이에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잡히겠지? 자, 그러면 x가 누가? 마이너스 일과 일과 이가 f랑 g를 어떻게 만들어주는? 똑같이 만들어주는 애란 말이야. 됐지?
네.
그러면 봐봐봐. 그러면은 결국은 이 소리거든? 집합 X상은 누구들만 원소로 가져야 돼? 얘랑 얘랑 얘만을 원소로 가져야 된다고. 됐지? 됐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얘도 되는 거고 얘도 되는 거고 뭐 얘도 되는 거고 뭐 마일 일 이것도 되는 거고 뭐 이런 얘들이 되는 거지. 결국 얘네들이 뭐야? 이거의 무슨 집합? 부분 집합인 거야. 됐어?
네.
그러면 세 개 갖다가 부분 집합 몇 개 만들 수 있어? 이에 세제곱개 여덟 개 만들 수 있지. 근데 공집합은 안 된다며. 하나 빼주면 되지. 그래서 총 일곱 개를 만들 수 있다가 되는 거야. 답이 삼이 아니고 알았지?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소리야. 됐지?